자, 엘로드, 즉 수맥 진단봉으로 수맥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양손의 수맥봉을 가볍게 쥐고 서너 번 심호흡을 해서 마음을 먼저 안정시킵니다. 팔의 높이는 가슴 높이로 하고 수맥봉과 수맥봉의 간격은 어깨 넓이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천천히 걸어봅니다. 자, 지금 두 개의 수맥봉이 앞에 빨간 부분이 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 즉 꼽표를 이루고 있죠. 바로 이곳은 수맥이 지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약간 이동을 해봅니다. 겹쳐졌던 엘로드가 다시 펴졌습니다. 이 지역은 수맥이 없다는 뜻이고, 자, 다시 아까 엘로드가 겹쳤던 부분으로 와오니까 또 다시 엘로드가 겹치게 됩니다. 또 왼쪽으로 약간 나가니까 여기서는 수맥봉이 또 겹쳐있던 수맥봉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이쪽은 수맥이 지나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원래 엘로드가 겹친 부분으로 옵니다. 역시 다시 겹쳐졌습니다. 수맥이 지나가고 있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수맥이 있는 부분에서는 엘로드가 두 개가 겹쳐서 X자 형상을 이룹니다. 수맥이 지나가지 않는 곳에서는 엘로드는 평행을 이룹니다. 자, 뒤로 돌아보겠습니다. 같은 위치지만 뒤로 돌아서 걸어봅니다. 자, 붙어있던 엘로드의 끝이 벌어졌습니다. 그럼 같은 지점인데 아까는 수맥이 있다고 나타냈는데 왜 돌아서니까 없는 것처럼 이렇게 엘로드가 벌어집니까? 즉, 이것은 바로 물이 흘러가는 방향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엘로드가 벌어져 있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봅니다. 예, 엘로드가 또 서서히 붙었습니다. 교차했죠. 즉, 제가 서 있는 앞쪽에서 제가 서 있는 쪽으로 물이 흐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이 흐르는 방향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제가 서 있는 앞쪽에서 물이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으로 향해서 흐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엘로드로 수맥이 있는지 없는지도 찾아낼 수 있지만 물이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지 그 방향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예, 옆으로 비켜나니까 엘로드가 벌어지죠. 지금 여기는 아까처럼 엘로드가 서로 교차를 합니다. 즉 수맥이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